앵무새의 사육 환경과 건강관리에 대해 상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1. 사육 환경. 케이지 크기와 구조. 적절한 크기와 구조의 케이지는 앵무새의 행복과 건강에 중요합니다. 앵무새가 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하도록 넓은 케이지를 선택해야 합니다. 특히 큰 앵무새의 경우 날개를 펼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필요합니다. 케이지는 수직으로 높이가 있어야 하며 수평적인 가로 막대가 있는 것이 좋습니다. 막대가 원형이 아니라 평평한 것이 발밑에 부담이 덜하고 발을 편하게 놓을 수 있습니다. 적절한 온도 그리고 통풍과 습도. 앵무새는 온도 변화에 민감할 수 있으므로 적절한 온도와 통풍을 유지해야 합니다. 온도는 20-25C의 온도와 40-60%의 상대 습도를 유지해야 하고 케이지를 놓을 곳은 직사광선이나 바람이 직접 닿지 않는 곳을 선택해야 합니다. 또한 공기순환을 위해 케이지 주변을 환기할 수 있는 공간을 고려해야 합니다. 장식품과 장난감. 케이지 내부에는 앵무새가 안전하게 놀 수 있는 다양한 크기와 형태의 장난감을 제공하여 앵무새가 지루하지 않고 정서적으로 적응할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높은 곳에 앉을 수 있는 가지나 퍼치를 제공하여 앵무새가 활동적인 삶을 즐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주의사항으로는 부적절한 재료가 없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독성 물질이나 작은 부품이 없는지 주의해야 합니다. 적절한 조명. 자연광이 충분하도록 조명을 배치하거나 인공 조명을 사용해야 합니다. 2. 건강관리. 마이너스 올바른 사료와 수분 공급. 앵무새의 올바른 영양 공급은 건강한 생활에 필수적입니다. 앵무새에게는 씨앗, 과일, 채소, 견과류 등 다양한 식품을 제공하여 균형 잡힌 식사를 제공해야 합니다. 상업적으로 제공되는 앵무새용 사료를 선택할 때에는 영양 성분을 확인하고 추가 영양제가 필요한지 여부를 고려해야 합니다. 마이너스 정기적인 청소. 앵무새의 케이지와 주변 환경을 주기적으로 청소해야 합니다. 케이지 바닥에서 분진, 배설물 및 날개 깃털을 제거하고 먹이 그릇과 물그릇을 매일 세척하여 깨끗하게 유지합니다. 또한 앵무새의 깃털과 발을 깨끗하게 닦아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마이너스 적절한 운동과 자극. 앵무새는 활발하고 지루해하지 않도록 적절한 운동과 자극을 제공해야 합니다. 케이지 밖에서 자유롭게 날아다닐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거나 앵무새용 장난감을 제공하여 놀이 시간을 확보해야 합니다. 마이너스 수의사 방문. 앵무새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정기적인 수의사 방문이 필요합니다. 수의사는 건강 상태를 평가하고 예방접종 및 필요한 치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정기적인 건강 체크. 앵무새의 건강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부정적인 증상이나 행동 변화를 관찰하면 즉시 수의사에게 상담해야 합니다. 또한 정기적인 백신 접종과 건강검진을 받도록 합니다. 앵무새의 사육 환경과 건강관리는 앵무새의 행복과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위의 가이드라인을 따르면 앵무새를 적절하게 돌봄으로써 그들의 행복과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앵무새의 종류와 개별적인 특성에 따라 필요한 환경과 관리 방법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해당 종류의 특수한 요구사항을 확인하고 앵무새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좋습니다.